<laughs> 도아, 응, 도착했어, 이제. 도착했어요. 비가 와서. 그다음에 도아야. 아이, 귀여워. <laughs> 가자, 가보자. 우리는 체크인하는
팔고 바람
도아.
갯벌 봐. 자, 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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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퓨. <laughs> 도아 어때? <laughs> 수영장? 도아. <laughs> 조심해야 돼, 여기는. 여기는 조심해야 돼요. <laughs>
또 맞아 이제.
안 운다.
안 울어. 물 좋아하잖아.
<laughs> 좋은가 보다. 아, <laughs> 우와, 따뜻하다. 따뜻하다, 따뜻하다, 그치? 오, 운전대 잡고 있었어? 우와, 운전하고 있었어? <laughs> 아, 귀여워. 웃는 거 봐. 둥둥둥, 둥둥둥. 아이, 재밌어. 빵빵. <laughs> 빵빵 할 거야? <laughs> 도아도? 빵빵 해봐. 빵빵. 빵빵 해봐.
지금 소리가 안 나. 힘이 부족.
어, 힘이 없어서 도아가면 안 나지, 소리가. 빵빵. <laughs> 안 돼. 도아가면, 도아가면 안 돼. 아이, 귀여워. 녹화를 안 하고 있었다고?
응.
도아야, 아빠가 녹화를 하나도 안 하고 있었대, 우리 도아를. 엄마랑 가보자.
가봐, 엄마랑.
금방.
도아. 어? 어? 또 좀, 또 좀 쫀 거 같은데, 이거?
쫄았어?
어. <laughs>
쫄았어? 너무 빨랐어, 엄마가? 천천히 해야 되는데, 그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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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파닥파닥 한다.
파닥파닥 하는데.
파닥. <laughs>
아, 추울 수도 있겠는데?
그래, 저 제트스파 저거 빨리 해줘야 돼. <laughs> 아유, 좋아요. 아빠, 아빠.
아빠.
잠이 슬슬 오지? 아,
다리 꼬고 있는 거 봐. 아빠 엉덩이 진짜.
아. 따뜻하지? <laughs> 우리 귀염둥이.
산 거겠지?
아유, 졸려? <laughs>
응?
도아 따뜻하니까 졸린가 본데?
어.
<laughs> 대중 봐. 응? <laughs> 음, 귀여워. 귀염둥이. <laughs> 우, 우.
또, 또 퍼뜨려.
도아 졸리구나.
피곤해.
그지? 물놀이에서 졸리구나.
아, 아드님 피곤하세요?
졸려?
와.
누가 마음에 안 들어.
응? 응, 네. 오, 오.
등발도 나랑 비슷, 뒷, 뒷모습도 나랑 비슷한 것 같아.
왜?
옳지.
오. 우와.
대박이다.
우와. 아. 이봐. 그거 짚을 데 없어, 거기. 짚을 데 없어, 거기.
이리 와, 아빠 하나. 아빠 자리 앉아. 이리 아빠 자리.
아빠 자리. 어떻게 하나 보게. 어떻게 하나 보게.
오.
오.
이야.
이야.
왜 잘해?
이야. 물이 뜨니까. <laughs> 도화방? 우와.
이거 이런 거지, 새우. 좀 더 해야 되나?
응?
어? 좀 더 익혀?
응? 괜찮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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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서운하다. 와, 좋다. 이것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이건 왜 준 거야? 이건 뭐야?
치, 아, 가리비. 가리비랑 같이 먹으라고 주, 줬던 건데 안 먹었네.
수아 너무 먹어.
가리비랑. <laughs> 엄마 아빠만 맛있는 거 먹지 말고, 그지? <laughs> 도아도 깎아주세요. 와, 뒤에 바다 봐.
그래. 물 다 들어왔다니까?
음. 와, 바다 좀 봐. 와. 바다를 볼 일이 없으니까 이것만 봐도 뭔가 속이 뻥 뚫린다, 그치?
음.
바다가 와. <laughs> 뭐라고?
새우 냄새나?
응.
수아는 뭐 빼서 빼본 적이 없어, 여기서.
<laughs> 도아야 뭐해?
귀여워.
어, 빠진다. 와, 이거 봐.
어, 식혀. 좀 식혀. 뜨.
이 정도 이렇게 빠지는구나. 아까 안 빠지더라고.
음. 쏙 하고 빠지지.
어. 야, 안 빠진다.
아이고, 아이고. 그걸로 하면 잘 안 빠질 텐데.
뭘로 해?
젓가락. 있어서 괜찮아. 돌려야 돼.
응?
돌려야 빠져. 어, 돌려야 돼.
다 빠진 건가?
어, 됐어. 내장 안 먹어도.
아까 퓨레도 먹었잖아.
그냥 밥이 얼마 안 됐으니까.
음.
밥이 얼마 안 됐어.
내 아침밥하고 분유 있는 거잖아.
음, 내일 아침에 먹을 거랑 분유랑 젖병 씻어놓고 자야 돼. 아, 눈부셔. 아, 눈부셔. 눈부셔. 아, 눈부셔. 아, 눈부셔. 안 돼, 안 돼. 눈부셔. 눈부셔, 눈부셔. 네. 아들, 왔어? 일어났어? 잘 잤어?
푹 잤지 너?
도아 완전 푹 잤어.
어. <laughs>
새벽에 한 번도 안 깨고 잤잖아, 얘.
응.
엄청 피곤했어.
어, 안 돼, 안 돼.
조심, 조심, 조심.
어이구, 잘한다. 뒤로 확 안 넘어가네, 이제.
조심히 앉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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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<laughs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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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응애, 엄마, 응아, 응가. 응. 어디, 어디 들어가, 어디? 어디가? 어?
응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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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떻게 하려고? 어떻게 하려고? 오, 일어서고, 일어서고 싶었어? <laughs> 맘마 먹고 가야지. 조심해. <laughs> 아니야. <laughs> 어디 와, 어디 와, 또 어디 와. 어, 오지 마. 지지, 응, 응, 노, 음. 어떡해? 어, 비 많이 오는데? 어? 와, 비 많이 온다. 아, 비 너무 많이 와서 잠깐만. 우리 좀 이따 가자. 안 돼, 안 돼. 비가 너무 많이 와. 그래서 도아야. 도아. 비 맞으면 안 돼요. 우리 도아는. 그지? 비 맞으면 안 되는데. 우리 도아 추우면 안 되는데. <laughs> 어우, 그쪽은 바람은 왜 이렇게 부냐? 왜 이렇게 춥게? 추우면 안 되는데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안 되겠다.
엄마!
에? 어? 일로 와봐. 빵빵 해봐, 빵빵. 아빠 볼 거야? <laughs> 엉덩이 뭐야, 이거?
왜? 귀엽지?
<laughs> 아니, 뒤로 좀 기대면 좋을 텐데 왜 이러고 있어? 어?
편한가 보다.
도아, 이게 뭐야? 아, 귀여워.
몇 시지?
열 시.
어.
먹고.
어, 파란쪽 딱 빼고 있어. 아빠 갈까, 도아야?
어? <laughs> 집에 가자.
<laughs> 비가 오네. 코자. <laughs>